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파리 잡아라! 조물조물 지니랑 만들기! 어? 이게 뭐야? 파리잖아. 아이, 저리 가! 아이, 저리 가라니까. 안 되겠다. 파리를 엉 잡아먹는 친구를 만들어야겠어요. 오늘의 만들기 친구 나와라. 쪼물쪼물요. 쪼물쪼물 지니랑. 초록색 색종이에 동그라미를 그려준 다음에 가위를 이용해서 싹둑 잘라볼게요. 선에 맞춰서 싹둑싹둑, 가위로 싹둑! 지니 얼굴처럼 동그랗게 잘랐으면 이제 일자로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슝! 이렇게 자르면 동그라미가 잘라졌죠? 요 상태로 이렇게 겹쳐서 고깔 모양으로 만들어줘요. 고정을 시키려면 테이프가 필요하겠죠? 다음, 여기 있는 뾰족한 부분을 가위로 조금 잘라줄 거예요. 얍! 오잉! 여기 구멍이 생겼네? 그러면 여기 구멍에다가 빨대를 집어넣어서 꽂아준 다음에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시켜 볼게요. 붙이고 붙여주면 짜잔! 오늘 파리를 잡아먹는 친구는 바로 개굴, 개굴, 개구리예요. 아까 썼던 초록색 종이에다가 개구리의 눈을 그려볼게요. 개구리의 눈은 왕눈이. 짠! 이렇게 그렸으면 이제 눈을 다시 잘라줄게요. 개구리 눈 하나, 둘. 개구리 눈 완성! 이제 지니가 처음 만들었던 여기 고깔 모양에다가 개구리의 눈을 붙여볼 거예요. 이렇게 앞을 바라보는 것처럼 붙여주고. 우와! 벌써 개구리 같죠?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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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이제 여기다가 개구리가 파리를 잡아먹을 수 있도록 혀도 붙이고 낼름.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리가 무서움을 느낄 수 있도록 무시무시한 짠! 이빨도 붙여줄 거예요. 개구리의 눈 밑에다가 이빨을 붙여주면 짜잔! 파리를 잡아먹는 개구리가 완성! 어떻게 잡아먹냐고요? 바로바로 이렇게!
파리 잡아라! 우와, 파리 먹었다! 아직 다 못 만든 친구들이 있나요? 걱정하지 말아요. 지니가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조물조물요.
내 손이 심심하네요. 조물조물 뿅뿅 만들어 볼까요? 누구랑 지니랑
누구랑? 여기 있는 뾰족한 부분을 가위로 조금 잘라줄 거예요. 얍!
내 손이 심심하네요. 조물조물 뿅뿅 만들어 볼까요? 누구랑
누구랑? 짜잔! 파리를 잡아먹는 개구리가 완성!
조물조물 누구랑? 지니랑.
지니랑!